네, 안녕하십니까. 병원경영티비 아라캐스트의 윤성민입니다. 아, 오늘은 사실 그 요즘 되게 가장 핫한 주제죠. 예, 아마 집을 사시는 분들, 뭐 대출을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지금 가장 핫한 주제이기도 하고요. 어, 사실 요즘 뭐 매일 기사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매일 기사가 하루에 한 편은 나오는 것 같아요. 뭐 국민은행 대출 중단했다, 뭐 그리고 농협 중단했다, 뭐 계속 뭐 최근에 또 뭐 하나은행 뭐 중단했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기사가 나오고 이제 뭐 대부분 커뮤니티에서는 요즘 난리인데요. 어쨌든 전체 뭐 대출액이 이제 뭐 한도가 거의 이제 다 차서 대출을 막고 있는데요. 어, 과연 닥터론도 지금 이런 시대에 좀 바뀐 게 있는지 어, 같이 오늘 우리 김민수 팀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요즘 막 문의 전화 좀 많이 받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대출이 어려워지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좀 문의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럴까요? 다들 은행 있는 분들이 요즘 전화 때문에 난리래요. 뭐 내년 뭐, 어? 여름, 내년 가을인데 뭐 벌써부터 <laughs> 전화해서 난리랍니다.
맞습니다.
<laughs> 아마 이게 사실 너무 중요한 문제잖아요. 이제 뭔가 우리가 개원을 하려면 사실 자금이 없으면 뭐라도, 뭐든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일단 뭐 단도직입적으로 첫 번째 질문을 제가 좀 드려볼게요. 어, 최근에 이제 대출, 대출 규제 때문에 실제 닥터론도 한도가 줄었는지 일단 그게 궁금하네요.
음, 음, 일단 기본적으로 신용대출이라는 개념부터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은행에서 대출이 진행되는 신용대출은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나라에서 정부에서 규제하고 있는 가계대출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개인 사업자, 뭐 법인 이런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자 대출이 이제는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지금 어, 첫 번째로 이제 정부에서 규제하는 게 이제 개인 대출인데, 개인 대출은 닥터도 똑같습니다. 원장님들도 개인으로 나가는 대출에 대해서는 똑같이 규제를 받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C은행, 시티은행 같은 경우에는 총 대출 한도가 사 점 오억까지 가능했는데 이게 다 가계대출 형식으로 진행이 됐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그 대출 한도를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로 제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소득이 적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봉직 선생님들이 뭐 정말 그 외과 쪽 진료하시는 분들 아니시고 일반 진료 보시는 분들 보통 연봉이 일억에서 한 일억 오천 정도 사이로 보통 형성이 되는데, 과거에는 그냥 소득이 일억만 넘어가시면 사 점 오억으로 가능했던 반면 지금 현재는 뭐 해봐야 두 배에서 이 점 삼 배 이 정도가 최대 한도다 보니까 이제 그만큼의 개인 대출 한도는 조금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대신에 원장님들은 오픈하시게 되면 개인 사업자로 바뀌시게 되기 때문에 그 은행에서 나갈 수 있는 최대 총량이 있습니다.
음,
뭐 은행별로 사억 아니면 오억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 부족한 부분은 은행에서 또 사업자 대출로 이제는 커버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그래서 영향은 있지만 대출 한도 총액, 총액에는 영향이 없다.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플러스해서 신용보증금까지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그 신용대출은 어쨌든 그 한도가 정해져 있으니까 줄었는데 이제 사업자 대출로 그 부족한 부분을 어, 커버를 해, 뭐 커버를 해주고 있다.
맞습니다. 커버 가능하다.
근데 사업자 대출은 어, 모든 은행에서 이런 좀 커버가 가능한가요?
네. 음, 은행마다 다르죠. 은행마다 다르고, 어, 네, 네,
그럼 아까 시티은행 예로 사, 사 점 오, 보통 이제 사억 오천 정도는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어, 뭐 아까 이억밖에 안 된다.
네. 음, 네네.
그러면 이억 오천을 시티에서 해주는 건가요?
어, 이게 백 퍼센트라고는 얘기 못 하고요.
네.
사업자 대출 한도도 아까 온- 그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은행마다 좀 대출 한도가 다른데요.
음.
시티은행 같은 경우는 최대 사업자 대출로 나가실 수 있는 한도가 이억까지는 밖에 안 됩니다.
아.
그래서 뭐 한 은행에서는 좀 부족하게 되면 뭐 다른 은행을 조금 껴서 나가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뭐 한도는 같지만 좀 더 진행 절차가 좀 까다로워질 수는 있겠죠.
음, 음.
네,
그렇다면 제가 요걸 들었을 때 일 차적으로 이제, 어, 이제 마지막 개원을 하기 전에 봉직의 할 때 어쨌든 소득 수준을 올려놓는 것도 어, 중요한 하나의 방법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소득에 맞춰서 어, 신용대출을 일단 받으셔야 되니까 일단 소득 수준을 그래도 잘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 소득 신고가 원장님들 중에서 이제 사실 세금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어, 정말 적게 신고하시는 원장님들이 있어요.
네, 음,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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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그럴 경우는 정말 어떻게 대출받을 때 제약이 있는 건가요?
음,
만약 한 육천만 원밖에 안 했어요.
그러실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디에스알 적용받게 되면 한 일억 이천에서 오천 그 정도밖에 안 나오시는데, 보통 그만큼의 대출은 봉직의 때 갖고 계시기 때문에 나머지 대출은 백 퍼센트 이제는 뭐 은행권 사업 대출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은행에 나간 다음에 신용보증기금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 자금은 이제는 사업 대출로만 진행하는 이제 금융사가 있습니다.
네.
보통 지방은행에서 보통 취급을 많이 하는데, 이제 그렇게 사업 대출로만 개원 자금을 취급하는 은행이 뭐 예를 들어서 부산은행이나 아니면 경남은행 같은 은행 쪽에서는 주로 사업대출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음, 음. 아, 그래서 최근에 하 원장님이 거기서 하셨군요. 서울 경기도에서 개원하셨는데 그쪽 지방은행에서 대출하셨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이제 지방에 있어도 서울 쪽을 좀 적극적으로 타겟을 하고 있어서 아마 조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어쨌든 제가 들어보니까 어, 다행히 그래도 그 병원은 사업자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가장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데를 잘 찾으셔가지고 일단 요청, 신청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많이 질문하시는 게, 어, 이제 뭐 봉직의 때 대출을 해야 되는지, 보통 이제 개원하기 전에 저한테 많이 찾아와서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음, 네.
개원하기 한 달 전에 그만둬야 되는지, 뭐 이, 삼 개월 전에 그만둬야 되는지, 이제 개원 준비를 저한테 얼만큼 해야 됩니까?
음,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네네.
그래서 저는 사실, 어, 전문가랑 같이 준비 안 하시면 좀 일찍 그만두시고 준비를 하시고, 어, 전문가가 도와주시면은 어차피 그냥 최대 일할 수 있는 데까지 하셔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는데, 어쨌든, 어, 이제 대출 신청은 어느 때 해야 되는 게 적합한 건지 일단 궁금하네요.
음, 음,
페이 닥터 때 해야 되는지.
맞습니다. 이게 대출을 최대한 깔끔하게 많이 받으시려면 일단 봉직 중에 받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은행권에서는 개원 대출을 진행하고 나서 또 하나 더 얘기를 드리면 개원 자금을 받고 나서 삼 개월 이내에는 꼭 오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전에는 보통 대출 받고 오픈하시긴 하지만, 그래서 최대한도로 받으실 거면 재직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왜냐하면 기존에 이제 받으신 봉직의 대출 같은 경우에는 개원일로 바뀌게 되면 연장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개인 대출에 이제는 개원 자금으로 해서 기, 기존에 있는 봉직의 대출도 이 사업자 이제는 운영자금 쪽으로 이렇게 옮기셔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작업까지 같이 하실 거면 일단은 봉직의 때 연봉 급여 받으시는 조건 하에서 일단 대출을 진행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아까 삼 개월 개-, 이제 받고 삼 개월 전에 이제 개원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가끔 이제 막 문제가 발생하는 일이 생겨요.
네, 맞습니다. 삼 개월 후에. 네네, 네네.
막 부동산 계약이 갑자기 틀어진다든지, 예, 뭔가 한두 달이 미뤄진다든지, 어, 그래서 만약 한 두, 한두 달이 미뤄진다.
아, 그렇죠. 네. 네.
만약 한 사, 이제 사, 오 개월.
음,
최근에 제가 올해 개원하는데도, 어, 이제 건물이 준공이 된다 된다 하는데 이제 한 삼 개월, 사 개월이 미뤄진 거예요.
네. 음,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계약한 것도 막 좀 힘들어지고 막 이랬는데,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하죠?
일단 그곳에서 개원을 하시고 실질적으로 개원을 하시면서 중간에 뭐 인테리어라든가 뭔가 뭐, 뭐, 조, 그 이제 변경됐다는 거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예외로 신승인을 올려서 연장은 가능합니다.
음.
근데 대신에 아예 개원을 안 하거나 실질적으로 임대차 계약 한 대 오픈한다고 했는데 지지부진 끌다가 그 임대차가 깨지거나 했을 경우에는 기존 대출을 환수 조건이 들어가게 되고요.
음.
그리고 잠깐 말씀하셨는데 준공이 안 난 건물에 대해서는 대출 실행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준공이 나야 되고 준공에 대한 준공 확인서나 사용 승인서가 나와야 대출이 접수해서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절차가 끝나야 언제 그 대표님 말씀처럼 그렇게 준공이 안 되고 delay 된 경우도 워낙 많기 때문에 준공은 꼭 난 후에 진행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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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또 예전에 이거는 제가 이제 원장님들 개원할 때 최대한 이제 뭐 장비도 그렇고 자금이 많이 필요하니까 뭐 마이너스 통장 받고 뭐 여기 통 여기 받고 뭐 이제 최대한 받은 다음에 이제 닥터론이나 <laughs> 신용을 또 받고 막 예전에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런 게 가능한가요?
네. 음. 아, 네네.
어, 근데 어쨌든 최대 한도의 범위는 은행에서 가지고 있는 최대 한도 범위는 이렇게, 이렇게 차이기 때문에.
다 묶여 있네요.
그렇죠.
마이너스 통장도 묶여 있나요?
맞습니다. 한도 자체가 똑같이 그 한도만큼은 신용대출로 봅니다.
네. 그러면은 뭐 큰 의미가 없네요.
큰 의미가 없습니다.
<laughs> 좀 일찍 자금을 좀 융통할 수 있다라는 거 외에는 의미가 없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공증일 때 먼저 지금 받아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러면 조건 자체가 개원 예정 조건이 훨씬 좋기 때문에 대출 조건이 시점 맞춰서 개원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럼 그러면 천상 삼 개월 전에 이제 삼 개월 이후에 개원을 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자금 실행은 보통 개원, 보통 우리가 부동산 계약할 때 보증금 때문에 많이 스타트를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그 시점에 보통 대출하는 게 맞나요?
임대차 계약서만 쓰시면 바로 대출 신청이 가능하고 실행이 가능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가계약금만 낸 상태에서 계약서만 있으시면 대출 실행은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대출의 스타트는 제가 보니까 이제 임대차 계약을 하는 순간부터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쨌든 또, 어, 대출이 나간 후부터는 이제 그 이제 이자가 나가는 거니까 개원 시점과 잘 고민해서, 어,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네. 어, 보통 이제 상환 방식도 이제 세금과 많이 결부가 돼 있긴 하는데, 어, 이제 그 처음에 이제 이자만 내는 경우도 있고, 예, 그리고 이제 같이 원리금이랑 같이 상환하는 방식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좀 유리할까요?
이거는 원장님의 개인적인 성향하고 좀 많이 이제는 조건이 이제는 달라지게 될 것 같은데요. 보통 그 상환 방법은 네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되세요. 만기일시 상환, 아까 말씀드린 이자만 납부하는 방식이라고 하죠. 일 년마다 이자만 납부해서 연장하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로 원리금 분할 상환, 원금을 내가 조금씩 매달 상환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시설자금으로 사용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원리 원금을 조금씩 같이 상환하셔서 그 전에 지출을 좀 깎아나가실 걸 추천을 드리거든요.
음, 음,
대출도 똑같이 이자 비용을 계속 갖고 있다 그래서 뭐 이건 세무사님도 정확하겠지만 감가 대출 똑같이 이자 상환 오 년 정도까지만 이자 비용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 갖고 있다고 해서 이제 비용 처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줄이고 또 나중에 또 필요할 때 운영자금 형식으로 또 받아서 또 그 부분을 비용 처리하고 하는 게 좋다고 보고요.
음,
대신에 개원 초기에는 조금 안정적인 매출이 나오기 전이니까 이제 그 부분이 조금 불안하긴 한데 은행별로 뭐 한 일 년 정도는 거치 기간을 둬서 이자만 납부하고 일 년 이후부터는 원금 상환하거나 이런 상품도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시설자금 용도로 들어가시는 부분은 원리금 분할 상환 쪽으로 하시되 초기 십일 개월이나 일 년 동안은 이자만 납부하시고, 만약에 운영자금으로 사용할 부분, 그러니까 추후에 내가 실질적으로 한 번에 큰 돈이 안 나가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 신용보증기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마통으로도 가능하니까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서 조금 가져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제가 들어보니까 어, 결국 이제 사실 저는 이제 그 개원 초기가 요즘은 옛날 같지가 않잖아요.
맞습니다.
코로나라는 특수 환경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저한테 얼마 이제 운영 자금을 확보해 놓으면 좋겠나요라는 질문을 상당히 많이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제 엑셀 시트로 해서 어, 비용이 어느 정도 매달 나가는지를 전부 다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딱 작성해 보면은 원장님들 반응이 다 첫 번째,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나가네요.
음, 많이 나와요. <laughs> 그렇죠.
<laughs> 자기가 생각하지 못한 게 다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뭐 우리가 이제 고정비 말고도 사실 어 뭐 마케팅 비용이라든지 초반에 열심히 또 해야지 많이 빨리 자리를 잡으니까 어 변동비들이 있고, 또 생각지도 못한 또 고정비들도 있고, 막 그러다 보면 또 하다 보면은 꼭 또 장비도 하나 더 사시더라고요.
그렇죠. 음,
<laughs> 어 뭐 그러면 꼭 물어봐요. 뭐 이걸 또 사야 되냐.
음,
근데 음 뭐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치료라는 게 병원에 되게 그 양날의 어떤 왼팔 오른팔 같은 중요한 검 같은 거잖아요. <laughs> 무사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가급적이면은 이제 큰 자금에 문제가 없으면 사시라고 이제 그렇게 권하는 편인데요. 대신 저는 항상 첫 번째 아까 말한 그 변동비, 운영비에 대해서 매우 좀 넓게 갖고 있으라고 그래요.
음,
그 이게 이제 자금 집행할 때 마케팅 비용도 사실 마케팅 안 하고 환자가 데려올 수 없는데, 마케팅 비용을 이게 자기 자금이 없으면요, 이게 또 살떨려요. 지출하는 게 <laughs> 상당히 힘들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는 상태에서 더 밀어주고 환자는 더 안 오고 비용은 더 나가고 그렇게 한 칠, 팔 개월 가고 더 힘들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항상 그냥 초반에 마케팅 비용도 확 밀고 차라리 환자를 빨리 데려, 어차피 쓸 비용 빨리 데려와서 최대한 어, 비용을 줄이는 게 가장 좋은 전략이다 해서 좀 더 여유 있게 잡으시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여유 있게 잡으려면 이제 그만큼 은행에서 <laughs> 빌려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음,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뭐 그러면 지금 아까 시티은행은 사억 오천이라고 했는데 그냥 일반 그냥 연, 뭐 연봉이 한 이억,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되는 원장님이 최대 받을 수 있는 그 자금이 어디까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되나요?
오, 은행권에서는 오억까지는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정도의 연봉을 받으신다고 하시면 한 사억에서 오억 정도는 충분히 은행권 닥터론으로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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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뭐 이제 뭐 신용이 좋으면 오억, 신용이 좀 뭐 그러면 사억 뭐 이런가요?
지금 무조건 소득입니다.
아, 소득.
네,
결국은 이제 소득이 좋으면 오억, 일반 소득이면 한 사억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 은행권에서 자, 소득이 좀 적은, 아까 말했듯이 경남의 부산은행 말씀드렸지만 거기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는 그냥 사업대출 오억까지 진행이 됐는데 최근에 이 대출 규정에서 좀 한도를 줄였어요. 그래서 최대 한도 이 총량은 같지만 그 범위 내에서 삼억까지밖에 안 나갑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대출을 깔고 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변수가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어, 은행마다 그 닥터론 해준 은행이 좀 여러 개 있는데 제가 알기로 팀장님은 여러 은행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답을 찾아주고 계시는데 은행마다 좀 이런 차이가 좀 많이 있나요?
네. 네. 어, 차이가 있, 있습니다. 네. 어, 지금은 사실은 아까 말했듯이 총량에 대한 그 이제는 정부의 총량에 대한 제한을 걸고 있어서 사실 일반 시중은행권, 이제 원장님들이 알고 계신 일반 시중은행권들은 대출 한도가 거의 소진되거나 아니면 일억, 뭐 이억 이 정도밖에 안 하시, 개인 대출에 한한 부분이긴 하지만 이제 그렇게 제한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뭐 은행별로 조건을 봤을 때 네.
음, 좀 다르게 조건들이 있어서 그걸 잘 검토해보고 가장 잘 맞는 걸로 해야지 사실 몇 천만 원이라도 더 잘 받을 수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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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금리 차이는 좀 많이 있나요?
그래서 그분이 옛날엔 컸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실은 대출 한도가 너무 다 잘 나왔기 때문에 은행별로 대출 한도보다는 금리를 더 먼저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지금은 사실은 금리보다는 대출 한도를 좀 더 중요시하는 경향들이 있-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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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금리 차이가 엄청나진 않죠.
금리 엄청나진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기회비용이기도 하고, 그러니까는 뭐 어떤 걸 우선순위에 두느냐에 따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출도 많이 해주면서 금리가 저렴한 은행은 사실은 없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네요.
둘 다 좋은 은행은 없습니다.
뭐, 네, 서로 이제 본인의 현재 상황에 따라 자금 계획을 해보고 거기에 맞게 상담을 하는 게 가장 좋겠네요.
네. 그렇죠. 이제 그 상황 안에서 최적의 조건으로 이제 선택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 부분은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최근에 이제 그 요양병원 하시겠다고 원장님 오셨는데, 어, 이제 제가 볼 때 최소한 이십억의 자금은 <laughs> 필요한 것 같은데, 어, 원장님이 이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금이 한 오억 정도밖에 없으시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네. 네.
그럼 사실 이제 십오억 정도가 없는 부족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찾아온 원장님이 계셨어요. 이 자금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저는 이제 자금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니 일단 뭐 그 알아보시고 신용보증, 대-, 신용보증기금에서 얼마까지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네.
어, 신용보증기금 대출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기존에 아까 그 닥터론 신용대출 외에 또 한도가 있는 건가요?
네. 음, 일단 개원 자금으로 사용할 아까 예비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한 그 신용보증기금에서 이제 나오는 금액이 있는데요. 그거는 일단 최대 한도가 십억 한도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요양병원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존 대출이 하나도 없으시다는 전제하에 시중은행권에서 대략 한 삼, 사억 정도의 자금을 대출받은 후에 신보에서 한 십억 정도의 대출을 일으켜서 소유자금을 맞춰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혹시라도 원장님이 본인이 보유한 담보가 있으시다, 뭐 아파트가 보유하시거나 뭔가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또 그걸 이용해서 사업대출 형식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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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이십억을 맞춰야 되겠네요.
음, 그렇게 해도 가능합니다.
네. 어쨌든 신용보증기금에서 십억이 대출이 나온다는 조건인데, 뭐 까다, 조건이 까다롭거나 또 안 나는 경우가 있거나 그런 경우도 있나요?
그렇죠. 병원 규모가 제일 중요하고요.
음,
일단은 내가 이- 여기에 십억이 들어간다는 거를 신- 신용보증기금 쪽에서 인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본인의 자기 자본이 있어야 됩니다.
음,
내가 십억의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통장 잔액 증명이 십억은 되셔야 돼요. 근데 그게 꼭 본인 자금이 아니더라도 직계가족 같은 경우는 뭐 부모님이나 뭐, 뭐 배우자가 지원을 해주거나 뭐 장인 장모님이 지원을 해주거나 이런 경우에는 인정이 되니까 혹시라도 그렇게 해서 하실 수 있으시면 그런 부분들을 좀 증빙하셔서 신용보증기금을 접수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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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럼 여기서 중요한 예- 포인트네요. 일단 신용재, 신용기금 그 대출을 또 받으려면 십억을 받으려면 자기 자본은 어쨌든 가족이든 자기 자본 어, 십억을 보유를 해야 되는 거네요.
네, 십억을 맞습니다. 네, 좀 아이러니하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 통장으로 증빙하나요?
통장 잔액 증명을 하고요.
아, 아 그러면은 뭐 그때 돈 어쨌든 있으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뭐 통장 잔액 증명이 안 되더라도 내 자금으로 뭔가 뭐 임대료를 내거나 아니 보증금을 내거나 뭔가 나간 금액도 사실은 내 돈으로 나간 거기 때문에 그건 인정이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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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억이 나갔다 그러고 팔억이 통장에 있으면 그것도 십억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죠.
음, 네. 네. 그 어쨌든 신용보증기금에서 대출을 받는 거는 가장 어쨌든 중요한 조건이 자기 자본이 예, 증빙이네요.
증빙입니다. 네.
네. 그 부분은 꼭 염두에 두시고 자금 계획을 짜셔야 되겠습니다.
네.
어, 뭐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쨌든 여기저기 이렇게 잘 맞추면 그 원장님도 이십억 대출이 가능할 것 같네요.
가능하죠.
<laughs> 예, 예.
네.
어, 참. 아, 그 제가 이제 그 저는 이제 운영 자금을 짜는 사람이다 보니까 계획을 전략 짤 때 이제 임대하고 최소 시설비 뭐 하니까 최소 들어가는 게 한 이, 운영비까지 해서 한 이십억 들어가더라고요. 한 육 개월 운영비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제가 유시, 어쨌든 이십억이 없으면 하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제 원장님들이 사실 자금 계획 짜실 때, 어, 자금 계획만큼 사실 디테일해야 될, 반드시 디테일해야 될 요소가 자금 계획은 저는 디테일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항상 누수가 나면은, 어, 우리가 사실 은행도, 은행이라는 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이자를, 아, 두 달만 못 갚아도 <laughs> 예, 그냥 바로 부도 처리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족보고.
어, 어, 여러분들 최근에 뭐 헝다도 많이 듣고 있는데 그 많은 그 세계적인 기, 그 중국 기업도 어, 그 채권의 그 이자를 한 달만 못 내도 어, 지금 디폴트 부도 처리가 났는데요. 그만큼 사실, 어, 되게 무서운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쵸.
그렇죠.
<laughs> 예, 자금을 갚지 못하면은 되게 살떨리는 얘기인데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원장님들이 좀 더 자금 계획을 살, 세울 때는 정말 좀 디테일했으면 좋겠어요. 그 작은 것까지도 한번 다 계산해보고, 어, 이, 그러다 보면 이제 많이 헷갈리는 게 인건비 베이스 자금 계획할 때 또 헷갈려요. 뭐 너무 낮게 어디를 둬야 될지, 인력, 그러면 다 인력 산출을 해야지 결국 인력, 인건비도 어느 정도 할지도 계산할 수 있고, 할 때 저는 좀 더 이렇게 항상 여유 있게 잡으시라고 해요. 몇십만 원이라도. 그러면 이제, 어, 문제가 안 생기는데 너무 낮게 <laughs> 잡아놓으면 항상 문제가 생기는 거죠.
맞습니다. 맞아요.
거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쓰는 게 결국 자금 계획이 몇백이 더 나가다 보면은 문제가 생기니까 좀 더 넉, 조금은 넉넉하게 오히려 잡으시라는 제가 많이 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이제 최근에 이제 공동개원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공동개원할 경우는 자금 대출할 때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나요?
그렇죠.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에 뭐 대출 규제하는 게 개인 대출이잖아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공동개원을 하시더라도 개인 대출로 진행을 하면 각각의 대출 한도가 이제 적용되세요. 아까 은행권은 보통 사억에 사억 오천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재직 중일 경우에는, 그리고 소득이 잘 나오는 경우에는 두 분 다 그 정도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개인 대출에 대해서는 그렇게 받게 되겠지만 사업자 대출은 또 한 사업장에 한 사업자, 사업자가 하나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사업자 대출은 한, 한 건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원장님이 뭐 두 분이 만약 퇴사를 하셨거나 소득이 적으신 경우에는 한 사업장에 대해서 대출 한도가 나오기 때문에 일반 일 인에 나가는 대출 한도랑 크게 차이가 없을 수 있죠.
음,
그래서 개인 대출로 받는 부분에 대해서 제약이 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두 분, 세 분, 뭐 최대 네 분까지 뭐 개원을 하신다고 하시면 최대 십오억 범위 내에서 개인 대출은 가능하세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범위 내까지 맞추고 이제 부족한 거는 사업자 대출로 한 사업장에서 최대한으로 받으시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공동개원할 때 일단 개별적으로 신용대출을 최대한 잘 받고, 사업자 대출은 이제 한 명일로 칠 수도 있으니 그 부족한 자금은 사업자 대금을 잘 나눠서 받는 방식을 택해야 되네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양수양도 할 때 같은 경우는 뭐 대출에 크게 차이 없이 똑같이 하면 되나요?
그것도 똑같습니다. 네.
네, 그냥 똑같이 어쨌든 신규 다시 개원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은행마다 좀 조건이 다를 수는 있는데 매출 잘 나오는 곳 같은 경우에는 뭐 운용자금 형식으로 해서 좀 더 대출 한도를 더 주는 경우들도 있기는 해요, 은행별로.
음, 네.
네. 근데 그거는 뭐 그때그때 뭐 케이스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좀 유동적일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저한테 또 워낙 다양한 과 원장님들이 오시다 보니까 어, 뭐 치과 같은 경우는 뭐 좀 덜 나온다, 더 나온다, 뭐 또 무슨 과는 더 나온다, 급여과는 뭐 대출 자금이 좀 다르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 어, 실제 진료과마다 좀 대출 차이가 있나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어, 일반, 일반 의과 같은 경우에는 치과들은 사실은 치과 선생님들은 죄송합니다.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전문의가 이, 이, 유무와 상관없이 최대 대출 한도는 한 사억 정도 선에서 유지가 되고요.
음.
근데 그에 반면 뭐 다른 은행들은 뭐 좀 차등을 주는 은행들도 있긴 하지만 원장님이 받을 수 있는 최대 한도는 뭐 그 정도에서 유지가 되고요. 대신에 약간 전문의가 없으신, 그러니까 비전문의, 일반 지피 선생님, 일반 선생님들이나 한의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은행에서 진행되는 개인 대출 한도가 좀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음.
그래서 사억에서 사 점 오억 나가는 게 일반, 일반 선생님들이나 뭐 한의 선생님들은 한 이억 정도밖에 안 된다던가.
음. 어, 그럼 상당히 많이 주네요.
그렇죠. 네.
어, 그러면은 이제 전문의 자격증이 없는 우리 일반 원장님들은 한 이억이라고 생각해야 되겠네요.
네. 개인 닥터론이 이억이죠. 근데 또 부족한 자금은 사업자들로 가능합니다.
어, 사업자로 또 메꾸는, 아, 네.
네.
그렇게 생각해서 진행하셨, 한의사 선생님들도 사업자 자금이 되나요? 똑같이요?
가능, 가능하죠. 네.
네, 그렇군요. 네, 어, 오늘 좀 궁금한 게 많이 풀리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사실 요즘 워낙 그 닥터 뭐 대출에 대한 규제가 많아서, 어, 또 이런 제도가 또 어떻게 또 변할지 모르겠어요.
맞습니다.
사실, 그쵸? 어, 내년에는 뭐 더 좋아질지, 뭐 또 안 좋아질지.
아닙니다. 안 좋아질 겁니다. <laughs> 네.
예. 아, 사실 금리야 사실 뭐 내년에 다들 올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제 생각에도 금리는 뭐 조금씩 다 올라갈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떤 한도라든지 어떤 규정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어, 이제 변화가 조금 심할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대출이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우리 김민수 팀장님한테 미리 제가 볼 때는, 어, 연락을 하셔서, 어, 뭐 개원 몇 개월 전까, 전부터 상담을 해주실 수 있나요?
어, 그거는 뭐 한 일 년 후, 이 년 후 상관없습니다.
괜찮나요?
네.
아, 예.
<laughs> 조건은 바뀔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시고 원장님, 원장님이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예. 뭐 너무 넓게. <laughs>
네.
네, 그러면 우리 팀장님께서 충분히 개원 일 년 전부터 문의하시면은 또 상의도 해주시고 상담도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어, 저는 미리 한번 받아보시고, 어, 미리 자금 계획을 잘 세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개원 대출은 삼 개월 이후에, 어, 안에 이제 개원을 하, 한다고 하니까 제가 볼 때는 개원 아마 놔둔 사 개월 정도 시점에서 사후 <laughs> 문의하시면 가장 딱 타이밍이 맞지 않을까, 맞나요? <laughs> 네.
근데 사실은 입, 개원 입지라는 게 딱 내가 기다려서 일 년 후에 오픈할게요가 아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자리가 나시면 바로 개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근데 딱 좋은 시점은 그때쯤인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그러네요. 그럼 입지 계약하자마자 연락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네.
네. 가장, 어, 뭐, 어, 어쨌든 팀장님께서 저희 더 오프닝 개원팀이 그 자금도 꼭 어디 하나 은행에 그 딱 포커싱 된 게 아니라요.
맞습니다. 네.
가장 그 의사한테 맞는 어, 가장 뭐 이게 한도가 됐다, 아까 금리가 됐던 가장 잘 맞는 적합한 곳에 해드리는 거를 좀 원칙으로 잘 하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충분히 이런 자금적인 그 환경들이 바뀌면요, 다시 한번 또 초대해서 팀장님과 자금에 대해서 더 깊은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